너무 이제 진부한 것보다는 약간의 새로운 아이디어.
진짜 이렇게 하면 아름다운 가게 됩니다. 아주 잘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하루가 되세요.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가, 아가.
그럼 이제 우리 상임 이사님께서 우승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신선한 아이디어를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감히 우승팀을 누구누구 이렇게 하기가 좀 민망스럽습니다. 그래서 두 팀에게 공동수상의 영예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레스토랑 외식 상품권을 혹시 뭐 이렇게 공동수상하는 데 대해서 이의가 있으시면은?
아, 전혀 없죠. 저도 왜냐면 들으면서 엄청 리스펙했거든요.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서로 칭찬해주는 모습들 참 보기 좋습니다. <laughs> 홍보대사는 두 분 다 하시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걸로 알고 일단 준비를 하시는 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천사이사, 뭐 아이디어 좋은데요?
아가바다.
아하. 그럼 저희는 이제 회식 끝났으니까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안 됩니다.
네?
동호회 가셔야 돼요.
동호회요?
네, 저희 가게 동호회가 있거든요.
혹시 무슨 동호회요?
축구 동호회 있습니다.
축구! 좋아요. 전 좋아요.
네, 지금 바로 가시죠.
가시죠.
네.
엄청난 환호를 또 이렇게.
저희는 FC 뷰티풀 스토어라고 풋살 동호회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가게 내에서 뭐 독서 동아리도 있고 뭐 재테크 동아리도 있고 꽃꽂이 동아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동아리가 있는데 그중에 저희는 이제 제일 많은 인원을 보유하고 있는 아주 거대한 동호회입니다.
혹시 여기 막 입단 테스트 같은 걸 봐야 되나요?
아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어요?
네, 그냥 하고 싶은 마음과 그리고 저의 허락이 있습니다.
그냥 하고 싶으면 되는 거예요? 네. 뭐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또 여성 플레이어가 같이 참여한 적이 있었나요?
아니, 없었습니다. 오늘 첫, 네, 최초입니다.
와, 이번 아름다운 가게 최초. 와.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시면 돼요. 저한테 주세요. 자, 주세요. 어이구, 어이구. 오, 잘한다. 오, 비켜, 비켜. 아, 비켜.
아이고.
가세요, 가세요. 보여줘, 보여줘.
네, 두 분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발령대기 마지막 회차를 마쳤는데요.
혹시 저만 마지막인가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회차에서 특별히 아름다운으로 사행시를 한번 하고 우리가 이제 끝내보려고 합니다. 아름답게.
네, 자, 가보겠습니다. 아!
아름다운 가게에서 근무를 했다.
름,
름름한 모습으로 근무를 했다.
다,
다시 또 하고 싶다.
운!
운이 좋았다.
오!
아, 우리 은영이도 한번 보여주셔야죠.
은영님은 가게로 갈게요. 가게.
네, 그럼 바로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
가보겠습니다.
오, 하나, 둘, 셋, 개!
게스트로라도 시즌2 아름다운 가게 출연시켜주세요. 제발요.
같은 마음입니다. <laughs> 아름다운 가게 파이팅!
아름다운 가게 화이팅!